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최악의 분할 매수, 제목 무섭죠. 자, 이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에요. 자, 올해 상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조선업이 괜찮았죠. 그죠? 쭉 상승을 해줬습니다. 야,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일단 뉴스들을 보니까 조선업이 좋다, 최대 피크다, 조선업 시대가 왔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올 때예요. 자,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좀 매매를 해봐야 되겠다, 좀 더 올라갈 것 같다, 본인만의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칩시다. 그래서 상승 다음에 좀 조정을 받고 이십 선 근방까지 조정을 줬을 때, 아, 사봐야 되겠다. 이 A라는 철수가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상승 다음에 이십 선 근방까지 이격도를 줄여주고 기간 조정을 받고 이십 선 근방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래 꼬리도 달리고 이날 매매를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철수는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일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십 선 아래 꼬리 달리고 타이밍 왔다. 아, 이제 좀 벌어보자. 이제 흥분도 되고 이때까지 좀 손실 난 거 복구도 좀 하고 두고 보자. 근데 일천만 원 다 살려고 하니까 좀 쫄려. 야, 여기서 좀 더 밀리면 어떡하지? 항상 내가 사고 난 다음에 눌리고 간 경우도 또 많으니까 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는 뭐 항상 잘 밀리기 때문에 <laughs> 좀 쫄리니까, 자, 일단 오백만 원만 진행시켜. 야, 여기서 최초 이제 오백만 원을 매수를 한 거예요, 종가에. 자, 근데 그 다음날에 이제 내려갔어요. 역시 좀 내려가는구나. 야, 백만 원 좀 더 사자. 대략적으로 요 정도에서 이제 백만 원을 추가로 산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준다면, 야, 여기서 남은 금액 삼백, 사백, 오백 남은 거 그냥 다 할 걸, 이 생각도 후회하겠죠. 그죠? 매수하고 올라간 것에 대해서 수익을 만족은 못하고 항상 후회와 욕심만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도 올라가면 다행인데 그 다음에 내려갔어요. 야, 또 내려갔네. 이때는 뭐라 그러냐면, 야, 역시 다 안 사고 백만 원만 추가 매수한 거 잘했다. 역시 분할 매수는 천천히 해야지 하면서 여기서 백만 원을 더 사. 대략적으로 여기서 이제 백만 원을 더 사요. 이제 그 다음 양봉 날려고, 야, 그래 이제 반등이다. 어, 오, 더 내려가네. 야, 이제 쫄린다. 야, 이제 겁나서 못 사 이제. 야, 그 다음 십자 도지가 달리네. 그 다음 날도 또 십자 도지가 달리고 이제 바닥 잡히는가 보다. 여기서 또 이제 백만 원 추가 매수를 합니다. 어, 대략적으로 요 정도에서 이제 남은 금액이 이백만 원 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죠? 야, 이제 나 반등한다. 이제 절묘하게 샀다. 여기서, 아, 여기서 좀 더 살걸. 이백 남은 거 다 쓸걸. 또 후회하고 있죠. 그죠? 근데 또 내려가. 야, 이백 안 산 거 잘했다. <laughs> 야, 이제 쫄리는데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남은 이백 지금 여기서 살까 말까? 뭐 걸리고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야, 육십 선까지 내려갔네. 어, 추가 또 매수를 해. 이제 구백만 원 샀고 이제 백만 원 남았어요. 그죠? 대략적으로 뭐 요 정도에서 샀다고 가정을 하고, 자, 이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분할 매수를 했는데 이게 과연 분할 매수일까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철수한테 따끔하게 말해가지고 요거는 분할 매수가 아니야, 요것은 아무 의미 없는 물타기야 라고 강력하게 야단을 쳐야 될 행동이에요. 그죠? 여기 처음에 오백이 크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백이 위에 거의 여기는 평단가 비슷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밑으로 쭉 분할 매수를 해봤자 여기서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평단가가 요 정도 내려갔으려나? 계산을 해볼까요? 계산을 해볼까요? 처음에 단가가 대략적으로 이십일만 천 원이에요. 이십일만 천 원에 자 오백만 원 들려면 대략적으로 이십오 주? 그러면 오백이십칠만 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분할 매수 백만 원 들어간 게 이십만 육천 원에 백만 원, 자 다섯 주 샀고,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십구만 구천 원 역시 다섯 주, 그 다음에 십구만 천 원 다섯 주, 그 다음에 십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여기서 다섯 주. 그러면 지금까지 매수 금액이 구백십오만 원, 대략적으로 구백만 원 매수를 했고 사십오 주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평단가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십만 삼천 원이에요. 자, 대략적으로 이십만 삼천 원 체크를 해볼게요. 이십만 삼천 원. 처음 매수한 거 대비 저기 밑에서도 분할 매수를 했지만 처음에 매수가 대비 지금까지는 하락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평단가는 고작 처음 매수가 대비 사 퍼센트 내려갔어요. 사 퍼센트. 자, 과연 이게 분할 매수가 맞나요? 이게 분할 매수를 한다는 것은 평단가를 매우 낮추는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그 다음에 쭉 또 더 내려가네. 어, 그러다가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겠죠. 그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했는데 동일 금액으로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중심 정도가 되겠죠. 그죠? 야, B라는 민수는 수익권이고 A라는 철수는 수익권을 보지를 못해요. 반등을 해도. 그죠? 자, A라는 철수는 분할 매수의 효과가 거의 없는 거고 B라는 동일 금액으로 계속해서 들어간 민수는 분할 매수 효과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그죠? 똑같은 종목에 동일한 시간이 지났는데 누구는 수익, 누구는 손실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쭉 올라가지고 상승 다음에 조정받고 이제 쌍바닥 만들어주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상승하는데 어, 여기 또 저항받아요. 그죠? 자, 민수는 여기도 수익, 여기도 수익 두 번의 익절 기회가 나오는데 철수는 반등을 해도 익절 기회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자기 손실이 한 달, 두 달 넘어가고 올라갈 것 같으면서도 내려가고 올라갈 것 같으면서 또 내려가고 이제 지치겠죠. 그러다가 전저점 이탈하고 큰 장대음봉 나오고 하면은 이제 손절을 할 겁니다. 손절은 크죠. 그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갑니다. 이제 처음 매수가 대비, 자, 평단가 대비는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죠. 그죠? 손절이 또 내가 손절하면 반등을 하죠. <laughs> 그죠? 만약에 계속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철수는 이만큼의 수익이고, 자, 민수는 이만큼의 수익이 되겠죠. 그죠? 자, A라는 철수는 크게 두 가지를 잘못했어요. 자, 첫 번째는 처음부터 계획적인 분할 매수를 생각한 게 아니죠. 그죠? 처음에 들어갈 때 쪼리니까 혹시 내려가면 어떡하지 겁나니까 오백 절반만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어, 누구는 겁나서 칠십 퍼센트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처음부터 칠십 퍼센트 들어갔으면 아무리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도 철수보다 평단가가 훨씬 높겠죠. 그죠? 처음부터 크게 들어갔으면은 어, 오십 퍼센트든 칠십 퍼센트든 처음부터 크게 들어갔는데 분할 매수를 어디까지 할 것인가 라는 것을 정하지 않고 들어가고 그냥 사고 내려가니까 내려갈 때 걸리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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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위치에 분할 매수를 그냥 야금야금 한 거예요. 그죠?
자, 오늘 취지를 잘 이해되는 것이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분할 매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할 때 해답은 두 개예요. 분할 매수를 할 것인가, 기회비용을 들이지 않고 빠른 매매를 할 것인가. 자, 요거 두 개 결심에 따라서 완전 다른 매매가 될 거예요. 자, 분할 매수를 처음부터 할 것이다 하고 계획을 했다면은 나는 분할 매수를 어디까지 할 거다라고 정해야 되죠. 그죠? 나는 분할 매수를 이십 선 위에 약간 떨어진 곳에서 했기 때문에 이십 선까지만 분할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정해볼 수가 있고, 이십 선 근방이고 많이 올랐으니까 뭐 육십 선까지 진짜 여유 있게 한번 모아보자. B라는 사람은 요렇게 육십 선까지 분할 매수를 하겠다. 분할 매수를 하는 계획도 달라지겠죠. 그죠? 그럼 이 A라는 사람 이십 선까지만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분할 매수가 계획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만약에 처음에 오십이 들어갔다면 여기 밑에서 오십 들어가고 요걸 이탈하면 팔고 나와야 되죠. 그죠? 손절이 돼야 되죠. 계획이 되어 있어야 되죠. 그죠? 아니면 B라는 사람, 난 진짜 여유 있게 모아가겠다, 여기서부터 육십 선까지 사 모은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들어가면은 평단가가 낮아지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처음에 삼십을 들어가고 뭐 중간에 삼십, 밑에 삼십, 그러면은 평단가 중간으로 맞춰지잖아요. 그죠? 또는 뭐 열 개로 나눠가지고 이십 선부터 육십 선까지 열 개로 촘촘히 나눠가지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내려가면은 만약 여기까지만 내려가다 올라가면은 평단가 중심 여기 될 거고, 여기까지 내려가다 올라가면은 계속 열 등분 하다가 올라가면은 매수가 싹 다 되고 중심, 평단가 중심으로 맞춰지고 수익권 들어가는 것이고, 그죠? 자, 여유 있게 분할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처음에 크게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나는 짧게 분할 매수를 하겠다, 처음에 크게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처음에 크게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기다린다? 만약에 깨고 내려가면 손절이 너무 커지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때까지 기회비용이 몇 달이 될지 일 년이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기회비용과 처음에 크게 사서 손실이 커서 심적으로 힘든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크게 들어가면 손절이 매우 짧아야 된다. 똑같은 종목을 똑같은 위치에서 분할 매수를 생각하더라도 기간과 기회비용과 나의 성향과 어디까지 내가 기다려 볼 것인가 미리 정하는 것에 따라서 매매 방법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고, 처음부터 분할 매수 비중조차도 달라지는 것이고, 결과도 매매 방법도 너무너무 달라진다. 핵심은 처음부터 계획을 잡아야 된다. 이십 선에서 지지 반등을 기대했다면 짧은 분할 매수로 손절을 하겠다라고 정확하게 그 기준을 세워야 되는 것이고, 야, 여기서 반등할 가능성도 있고 많이 올랐으니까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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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난 한번 사모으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욕심을 버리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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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고, 그죠? 종목 종목 하는데 종목도 중요하지만은 매매 방법, 매매 관리, 매매 운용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요게 경영이에요. 그죠? 자, 주식을 경영을 해야 됩니다. 그죠? 처음부터 짧게 할 것인가 길게 할 것인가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손절도 처음부터 철저하게 계획을 잡고 경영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